차라리 차 말고 딸기.
근데 오프닝도 없이 이렇게 시작해도 되는 게 맞나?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안 죽어요.
안 되겠지 뭐.
일단 조명을 최대한 많이 해가지고 빛나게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저 그 무지개 연필 조명 찾았습니다.
지금 불면 망할 것 같으니까.
일단 사람들은 다 말해야 돼요.
일단 여기서 살아남아야 돼요.
여기,
흰둥이.
아니, 뭔데?
아, 먹을 거밖에 없냐, 왜?
선생님, 어디서 피세요, 일단.
저 도와줘요.
Help me! 뛰어, 뛰어, 뛰어!
아, 아, 그러면 힘을 붙여야 돼.
어이! 안녕히 계세요.
시간을 한 명씩 끌어줘야 돼, 한 명씩.
일단 아침 될 때까지 버텨야 되는데 아침 되려면 한,
아침 되면은 지금 거처, 지금 여기가 거처가 딱 좋은 게, 일단 이 창고가 넓고요.
여기 도망쳐!
저 지금 찍고 있어요.
여기 판자가 많고요.
아, 우리 아침 되려면 이거 5분, 6분 정도 걸릴 텐데 5분, 6분 기다려야 돼요.
뭐,
5분이요, 5분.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아직 버틸만 해요. 지금 2층이기도 하고 판자도 많아서 지금
선생님 피 없으시죠?
예. 예? 저요?
에너지가 없어요, 저.
님들 저 지금 움직입니다. 이게 아무도 없어요.
저 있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뛰지 말고 일로 오세요, 일로, 열로, 열로, 열로. 가만히 있으세요, NPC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무지개 연필 이거 챙길게요.
저 지금 2층이라서 일단
이게 뭐지? 아, 뛰어.
아, 쉣! 살려주세요.
뛰어, 뛰어. 아이, 밤에는 힘을 냅시다, 여러분.
좀 들리지?
일단은 이거 아침 되면은 집부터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살려!
저 지금
죽었는데요, 님?
근데 저 죽었거든요?
아침 아침 되면은 저희 집
일단 뭐 알아서 잘 해봅시다.
아침 되면은 저희 집으로 오실 분.
저요, 저요, 저요.
돼요.
집이라기엔 허름하긴 한데
근데 이게 지금 저희끼리 일단 만나야 되는데 님들 어디 가셨어?
못 살 정도는 아닙니다. 지금
아, 살려주세요.
밤이라서 안 될 것 같은데?
살려주세요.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생각해보니까 밤에 휘파람 불면 그 이상한 사람 쫓아온다고 했는데.
어디서? 저기 NPC 1이 보이긴 한다.
NPC님.
어, 지금 여기 안전한 것 같아서 일단 휘파람을 가끔씩 불고 있긴 한데.
근데 그거 조심해야 돼요.
집에
진짜 가끔씩 불어야 돼서.
마리가 저 쫓아와요.
밤 언제 끝나?
아, 여러분들 이거 봐봐요. 이거 너무 시끄러워.
뭐지? 아까 빨간 빛이 지나. 아침이다.
아침이다.
님들 저 에다가 가운데다 조명 거든요.
저 판자 좀 구해올게요. 여기 판자 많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그 솔김님 말하고 계신 거예요?
님들 네?
네, 말하고 계셔요, 지금.
아, 아.
목소리가 거기서 거기라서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그니까요. 그니까요. 다 거기서 거기야.
그러니까요.
근데
일단 집을 누가 짓고 있어야지 생존할 수 있을
저는 집 짓고 있을게요.
저도 집 짓고 있는데.
그럼 저는 뭐 먹을
그럼
여기
거랑,
같이 지읍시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럼 저는 먹을
여기.
음식 창고.
거랑 구급 상자 가져올게요.
음식 여기, 여기.
다 만,
TV다.
여기 음식 있어요.
아니 그래서 다 만났어요?
완벽한 조명을 찾았어.
저도 지금 님들 다 지금 집에다 조명 엄청 많이 놔둠.
아니 만났,
집을 어디다 짓지?
아니 다 만났어요?
네, 근데 솔김님, 그 뭐냐, 예토님 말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지을까?
아, 이거 저 방장 아니에요.
에너지가 없어요.
아, 그거 에너지 충분한 거 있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예토님,
에너지 충전하려면 물 아니면 콜라 먹어야 되는데.
저 물 있어요, 물 있어요. 일로 오세요. 머리님, 멈추세요. 멈추세요.
아니 저기요, 이거 다 만났어요?
네, 3명만 있어요. 먹으세요, 먹으세요.
아, 인벤토리가 찼어요.
어디
아, 근데, 님들아, 이거, 그 뭐냐, 콜라 큰 통 있잖아요.
드세요. 뭐?
콜라 큰 통 먹으면 피 달아요. 일반 캔으로 해야 돼요. 우유랑 챙겨갈게요.
에너지가 찼고.
아니 인트로를 찍고 해야죠.
집을
뭐 그냥 끌 거예요. 할 게 없잖아요 여기서. 아니 일단 다 만나기로 했는데 근데 만나지도 못했는데.
맞을 것 같은데요?
저 지금, 저희 지금 세 명은 만났는데, 두 명, 이제 솔김님이랑 그다음에 누구 남으셨지?
저요.
아, 카셀님, 일단 그 두 명을 찾아야 되는데 두 명이 없으신데요?
가네?
님들 저도 혼자 있는데 아무도 관심을 안 줌.
어, 저기 한 명 계신다.
제가
NPC님 보고
저희 거처가 아주 안전하게 지어졌어요.
아까
뭔가 너무 시끄러운데?
어느 정도의 식량도 있고요.
씨, 뭐야.
지금 바닥은 완벽해요, 거의.
AI, 아, AI가 그냥 점프 뛰고 있나 보네.
나
음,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의자 가져가야지. 누가 또 손들었는데 아까.
예토님이실걸요?
아니, 예토님 자꾸.
예토님 좀 불쌍하신데.
도전세.
아니, 그게 아니라 예토님을 해주려고 하면은 자꾸 갑자기 손을 끄고 막 그러셔가지고.
아, 예토님 되셨다.
근데 어딨어요? 휘파람.
내 두 명의 무리가 없어졌어. 아, 저기 있다.
님들, 제 집에 어떤 사람 얼굴이 있거든요, 제 집 앞에.
하이요.
예.
에?
얼굴 좀 찾아보세요.
침대.
얼굴이 있어요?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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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제 집에.
여기 집 지어, 여기, 여기. 딱 좋다, 딱 좋다.
아니, 그러고 보니까 나 계속 인벤토리 키고 걷고 있었잖아.
야, 여기 집 짓고 있을게요.
네.